씨께서 발렌타인 아워라운지 입구를 통과해 앞쪽에 계셨습니다. 자, 우리 정면 보시고 우리 배우 현빈 씨의 멋진 포즈와 함께 부탁드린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우리 배우 현빈 씨의 발렌타인의 멋진 모델인 현빈 씨의 모습들 왼쪽부터 함께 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현빈 씨, 우리 오른쪽으로 자리를 조금만 이동을 하셔가지고 네, 오른쪽에 네, 우리 기자님들과 멋진 사진 포즈까지 함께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기자님들의 멋진 사진과 영상 발렌타인에 네, 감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네.
손하트 좀 해주세요. 손하트.
손하트 혹시, 네, 손하트. 멋진 우리 현빈 씨의 손하트까지 함께 만나보고 있는 지금 이곳은 우리 발렌타인의 새로운 모델 배우 현빈 씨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현빈 씨 볼하트 한번 해주세요. 볼하트.
볼하트, <laughs> 볼하트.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발렌타인 아워라운지의 주인공이 현빈 씨 외에 또 계시죠. 바로 발렌타인의 싱글 몰트 글렌버그입니다. 브랜드 모델 현빈 씨가 직접 발렌타인의 싱글 몰트인 글렌버그의 빈티지 제품을 한번 들어서 네, 우리 기자님들 보시고 멋진 포즈 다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우리 발렌타인의 새로운 모델 현빈 씨께서 글렌버그를 들어주시고 조금 높이 한번 들어봐 주실까요? 이렇게 한 손으로 네, 멋진 우리 현빈 씨의 모습들, 발렌타인의 새로운 모델인 현빈 씨의 모습들, 자, 오른쪽도 함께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마지막으로 왼쪽 기자님들께도 멋진 포즈와 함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현빈 씨 볼하트 한번 해주세요.
자, 현빈 씨, 네. <laughs> 자, 그럼 제가 직접 펜을 전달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네, 멋진 사인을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현빈 씨의 사인이 담긴 이 보틀은 이곳에 계속해서 전시가 될 예정인데요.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 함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괜찮을까요? 네. 자, 다시 한번 보틀을 드시고 가운데 있는 우리 기자님들께 멋진 포즈 다시 한번. 야, 현빈 씨의 사인이 담겨있는 이 보틀을 여러분들께서는 만나보고 계십니다. 멋진 우리 발렌타인의 현빈 씨의 모습들. 자, 오른쪽에 기자님들께도 함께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이곳 글렌버기 보틀을 함께 보여드리는 시간 가졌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왼쪽에 있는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보틀을 저희 스태프에게 전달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귀한 자리 현빈 배우님과 함께하고 계신데요. 페르노리카 코리아의 대표님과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자, 전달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빈님과 전무님과 대표님에게 각각 잔을 한 잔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모습으로 자, 발렌타인의 새로운 모델인 현빈님과 대표님, 전무님 정면의 기자님들을 보시고 멋진 포즈 함께. 자, 건배! 자, 우리 세 분이서 한번 cheers 한번 해볼까요? 세 분이서 cheers! Cheers! 세 분이서 cheers! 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자, 우리 오른쪽 right photo time. 좋아요. 자, 그리고 왼쪽에 기자님들과도 포토타임, left photo time. 건배! 전무님께서는 건배를 외쳐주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저희가 건배 시간까지 사진과 영상을 함께 가져봤고요. 대표님과 전무님은 저희 스태프들에게 잘 넘겨주시고요. 네, 뒤쪽으로 퇴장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Thank you.